안녕하세요, 린저씨, 린줌마 여러분들, 린생극장 린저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리니지 W를 즐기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20여 년 전 초창기 PC 리니지를 즐기셨던 분들이 대다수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그때 향수를 불러드릴 만한 게임 잡지 사이트를 우연히 찾게 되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일단은 초록창에 오셔가지고 게임 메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게임 메카 대한민국 1등 인터넷 게임 신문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를 들어가시면 여기 화면 상단에 넷파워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면 이런 식으로 제일 아래부터 해서 99년 10월호, 99년 11월호 이런 식으로 쭉 있죠. 그럼 여기 리니지도 있습니다. 리니지 에피소드 요정의 숲, 그죠? 그리고 여기 5월호의 윈다우드 에피소드, 용의 계곡 에피소드, 자, 이런 식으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리니지만 실려 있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페이지를 넘기다 보면은 자, 이렇게 포트리스 게임도 있고요. 뭐 소마신화 전기, 뭐 쉔무, 창세기전 이런 게임에 관련된 자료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리니지를 보려면은 넘기다 보면 자, 이렇게 나오죠. PC 버전은 이렇게 일일이 넘겨야 되고요. 모바일로 찾아보시면은 목록이 있습니다. 여기 이동 옆에 목록이 있어서 쉽게 리니지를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리니지 초창기 당시에 요정의 숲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PC 리니지를 하긴 했지만 아주 잠깐 했던 세대라서 이 세부적인 이런 시스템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서 알게 된 사실이 이런 중간 재료를 얻으려면은 몬스터한테 뭔가를 주거나 NPC한테 뭔가를 줘야 되지만 만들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우리가 제작에 들어가서 재료만 있으면은 쉽게 만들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오르하르콘 도금뿔을 제작을 하려면은 파덴뿔하고 오르하르콘을 브롭한테 먹인 다음에 20초 안에 죽이면 오르하르콘 도금뿔을 남긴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브롭이라는 게 지금 리니지 W로 치면은 슬라임입니다. 바닥에다가 그때는 재료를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슬라임이 먹게 되고 20초 안에 죽이면은 뭐 자동으로 슬라임 몸 안에서 이 재료가 만들어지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신기한 게 참 많아요. 읽다 보니까 이때 당시 아이템들을 보면 지금 아이템들이랑 사뭇 다르죠. 이때는 뭐 영웅 등급, 뭐 희귀 등급 이런 것도 없었고요. 그냥 메이브레이커, 레이피어, 활골무, 파워 글로브 이렇게 재료를 구해서 네루파한테 갖다 주면은 제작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이때가 2000년도. <laughs> 뭐 되게 많습니다. 뭐 레벨 15 이상 된 요정이 거쳐야 되는 특별 이벤트가 존재한다. 성인식 이벤트. 하여튼 뭐 보시면 그때 그 향수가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2000년도에는 잘 몰랐고 다크엘프가 나올 시점에서 이렇게 가이드북이 있었어요. 요거를 통해서 조금 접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리니지 말고도 그때 그 시절 추억의 게임들을 아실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요. 실크로드, 건즈, 실온라인, 디아블로2, 넥슨의 메이플 스토리, 바람의 나라, 아주 유명했던 게임들이죠. 네, 이런 다양한 소식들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게임 메카에서 넷파워 들어가셔서 그때 그 시절, 그때의 리니지의 향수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